요즘 중국 기업들이 미국 빅테크 기업을 추격하고 있다.
오.
이런 이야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사실 중국은 한때 세계의 공장으로 불렸지만 이제는 기술력과 소비력까지 갖춘 진짜 경쟁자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심에는 미국 기업으로는 애플과 테슬라, 중국 기업으로는 그 뒤를 쫓고 있는 이제 화웨이와 샤오미가 있습니다. 먼저 애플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최근 이런 질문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죠?
중국이 애플을 키웠을까? 애플이 중국을 키웠을까?
<gasps> 오. 굉장히 논란이 될 만한 이야기네요.
네.
<laughs>
사실 애플이 이제 1990년대에 파산 직전까지 갔을 때 값싼 노동력과 빠른 생산성을 위해서 중국을 찾았잖아요.
네.
그때부터 이제 뭐 폭스콘 같은 대만계 제조업체와 함께 아이팟과 아이폰 여러 이런 제품들을 조립하고 생산하면서 비용을 빠르게 절감하고 또 생산력까지 확보를 했었죠.
음.
이 중국을 거점으로 해서 빠르게 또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러면서 기술과 자금을 중국에 굉장히 많이 쏟아부었습니다.
음.
실제로 애플은 2016년에 중국의 2,750억 달러 규모의 기술 이전 협약까지 맺으면서 계속해서 이 생산력 증대를 위해서 힘썼는데요.
음.
이제 이렇게 지속되는 와중에 문제가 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애플이 공급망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부품만 만들지 말고 다른 고객도 확보해라 라면서 중국 협력 업체들에게 권유했는데 이 부품사들이 화웨이와 샤오미와 손을 잡게 된 것이죠.
음.
그러면서 이제 이 기업들이 애플로부터 축적한 어떤 기술력과 그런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학습하고 전수받으면서 몸집이 커지게 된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쪽의 위성통신이나 뭐 반도체 장비를 많이 구축을 시켜놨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나 대다수의 공장이 폭스콘에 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누가 먼저 키웠다라기보다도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대장급들이 같이 상생하는 구조로 발전을 하면서 또 미국의 규제가 되다 보니까 중국이 사실은 가능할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화웨이가 2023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의 제재 때문에 스마트폰을 만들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나노칩을 탑재를 하면서 이렇게 복귀의 성공을 알리기도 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심지어 자국 내에서 브랜드 충성도도 계속해서 쌓아 올려 나가고 있고요. 또 5월에는 정부 보조금 정책을 발판 삼아서 중국 내 스마트폰 점유율 1위를 다시 차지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상황입니다.
음.
화웨이가 이제 계속해서 복귀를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 애국 마케팅으로 인해서 중국 내에서는 점유율이나 어떤 충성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네.
그리고 또 저렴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애플보다 훨씬 저렴한데 애플이 당연히 이에 맞서기 위해서 힘을 쓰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 좀 경고등이 계속해서 켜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애플도 일부 베스트셀러에 등록되기도 했는데 2분기 판매 급등한 부분은 정부 보조금 덕분이고 하반기에는 축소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의 시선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중국 시장을 방어하는 데에 힘들 수도 있다라는 시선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음.